아 오늘은 좀 마음가짐을 좀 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 진짜 제 운명이 달린 날이라서 저 이거 강등되면 진짜 얼굴 못 들고 다녀요, 여러분들. 진짜로요. 나 오늘 이거 같이 모르고 할아버지 할머니 다 끼웠다고요? 아, 지랄하지마 진짜. 아, 야, 근데 나 이거 존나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씨발? 나 이거 강등되잖아? 이 씨발 플레 망령 새끼들이 나랑 듀오하자 할까봐. 씨발 진짜. 아, 이거 플레 망령 새끼들이 듀오코 쓴다고 씨발. 안돼.
나 형이 다이아로 떨어졌으면 좋겠어. 나 플레이 받은 킴.
아, 제발 이 망령들아, 제발 형 좀 놔줘. 가보자 가보자.
안경 자물쇠 껴주세요.
네? 안경 자물쇠가 있어요? 뭔 소리야? 안경 자물쇠가 있다고? 뭐가 뭐가? 안경 자물쇠 나왔어? 안경 자물쇠 나왔어? 안경 자물쇠 나왔네?
나도 자물쇠 하나 쓸게.
<laughs> 씨발 진짜 잠깐만. 아! 자물쇠 두 개요? 아, 나 손 좀 풀게. 아, 진짜 손 좀 풀게. 야, 손 좀 풀게. 손 풀고. 손 풀고. 일단 손 좀 풀어. 일단 손 풀어야 돼. 아, 긴장되냐 왜 이렇게. 아, 나 왜 이렇게 긴장돼 씨발. 아니, 불멸 불멸 승급제보다 긴장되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 개새끼. 아, 씨발 진짜 족같네. 내가 그렇게 욕했던 다이아는 갈 수 없어. 나 다이아 다이아 진짜 갈 수 없어. 다이아는 진짜 나랑 안 맞아. 다이아는 진짜 나랑 안 맞단 말이야. 다이아는 안 돼. 끼리야, 다이아는 진짜 안 된다. 어, 너 여기서 머물러야 돼.
똥만 발사할 텐데 뭘 다시 귀찮게 다시 태어나.
우와! 리카짱, 나에게 힘을 줘. 아이시테루 리카. 얘들아 좀, 얘들아 근데 진짜 진짜 부탁 하나만 할게 얘들아. 얘들아 내가 무릎도 꿇을게 얘들아. 어? 얘들아 내가 하나만 부탁할게. 권총 라운드만 한번 봐주라. 권총 라운드만 진짜 조용히 가자. 뭔 말인지 알겠지? 나 너네 믿는다 진짜로. 권총 라운드만 약속! 약속, 약속, 약속.
죄송. 레이나 말고는 할 줄 아는 거 없음.
레이나 빼고 할 줄 아는 게 없으시다고요? 아, 그러면 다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이거 픽 중이잖아! 아, 죄송해요. 제가 원챔인 줄 알았으면 다른 거 했을 텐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제트 못함 이해줘? 씨발이 왜 칼픽한 거야? 아, 그럼 원챔이면 빠르게 픽하시지. 죄송해요. 씨발, 레이나 원챔한테 레이나를 뺏었네? 아, 나 진짜! 아, 진짜! 그러면 다, 다찌 하시지.
아니 이건 대, 도대체 제트를 왜 한 거야?
네, 그 제트를 왜, 왜 하신 거예요? 그냥 다, 이거 그러면 따로 다 합시다. 따로 합시다, 여러분들 이거.
재장전 중.
어, 자, 누나 쓸게. 하나, 둘, 셋.
시야를 훔치겠어.
존나 못하네.
더 없어.
올다운. 아, 백사. 백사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 백사, 백사. 있어.
왼쪽에 발소리 오른쪽에 발소리 어디에도 있는 것 같은데 왼쪽에 발소리 오른쪽에 발소리 어디에도 있는 것 같은데 왼쪽에 발소리 오른쪽에 발소리 어디에도 있는 것 같은데
나이스.
아이스트리카.
왼쪽에 발소리 오른쪽에 발소리.
아, 개씨 겠네.
시티 하나.
아, 오늘 욕 치고 후원 밴당할 생각으로 오늘 그냥 무지성 고봉밥돈에 나 갈기고 오늘 욕 처먹을 거 다 처먹어야.
팬텀 내 옆에 바이퍼 여기에도 있다.
너무 맛있어.
내 뒤에 밴달어 내 옆에 팬텀 내 옆에 바이퍼 여기에도 있다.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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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내 뒤에 밴달어 내 옆에 팬텀 내 옆에 바이퍼 여기에도 있다. 내 뒤에 밴달어 내 옆에 팬 있다. 내 뒤에 밴달어 내 옆에 팬텀 내 옆.
삐 피하고.
오라버니 제수리가 어떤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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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살았다. 더, 더 빨았다. 돌아 아래로 가자. 장막 해줄래? 바이퍼 형. 하나, 둘, 셋.
눈을 가려주지.
뭐라?
어디서 다이아 따위가 졸자한테 개겨! 어디서 다이아 따위가 졸자한테 개겨!
어 안에 안에 사이트 안에 있어.
씨발
안돼! 이겨줘! 야, 이! 야! 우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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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새끼들, 병신 새끼들이 너, 병신 새끼들은 그거 나를 방어하노. 니네가 날 막을 수 없다 너. <laughs> 야, 야, すごい 캐리해.
어, 그 사람 아닌가?
어디서 본 것 같긴 해.
이렇게 존노잼으로 방어하는 게 진짜.
어, 나 재밌어. 어, 나 재밌어. 응, 네 생각. 응, 그거 네 생각. 응, 나 재밌어.
A A. 아, 나 씨티 민다.
어.
미드 제트 있어?
한피. 야, 미드로 가지마. 어, 바이퍼야, 너 너무 거기 정박해, 바이퍼요. Nice, nice. Mid 마샬. 바이퍼 가줄게. 기다려봐. 바이퍼 가줄게. 하나, 둘, 셋.
잘 안 보일 거야.
야!
나이스.
에휴 좀 재미없다.
으, 재밌어. 와, 와, 발로란트 존나 재밌다. 와, 와, 발로란트 존나 재밌다.
질질 싸는 소리.
발로란트 존나 재밌노.
크크
발로란트 존나 재밌노.
하자 강.
아, 발로란트 존나 재밌노. 발로란트 존나 재밌노. 발로란트 존나 재밌노. Nice, nice, nice. 어디서, 어! 초짜 게임하는데 다이아가 감히 내 발목을 잡아? 나이 개새끼들아, 형은 올라가야 되니까. 나이 새끼들아, 씨발, 아, 나이 개새끼들아.
내 미드.
바로 무빙을 피하고 올릴게.
시야를 훔치겠어. 시야를.
아니 뭔 샷이야 이거.
오.
그렇게
그렇게 나가면은 내가 뭘 못해줘?
새끼야 오만 계급 사회에 헌납하고 새로 계급 만들어라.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A.
까비.
비응신 컷.
아니 아니.
새로운 사실 알았네.
나 괜찮아.
이거 제트 형 요청, 내가 요청해봐. 사줄게 긴 거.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사야 돼 형. 이씨 진짜 도로 밑에서 줘야 돼.
들어가면 안돼.
더 더 더 더
깼어 깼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예 갈게 갈게.
Wall down wall down.
센스.
예 사이퍼.
아 sorry.
아
CT CT. 아 터널 터널.
어 어떡해 얘들아, 재미없어서 미안해. 어, 진짜 미안하다 얘들아. 아 너무 좋네. 어?
야이 개. 나 방금 사이퍼가 옆무빙 치는데 왜 길막해서 사이퍼 real baiting하고 kill 챙기냐.
아.
나 받고 녹화해놨다. 조만간 유튜브에 코끼리 저격 검색해서 봐라. 넌 될 줄 알아. 가만 안 둔다 려나.
가자. 우와!
형디에 형디에 형디에
우와! 우와!
Nice.
수고했어. <laughs> 아 이제 댓글 보면서 할게 여러분들. 아 채팅창 댓글 보면서 할게. 채팅 보면서 할게요 여러분들. 아 미안해 미안해. 너무 잘하지 노잼이라고? 아 어쩔 수 없어요. 빨리 지라고요? 여러분들 저도 지고 싶은데, 아 진짜, 진짜 여러분들 제 뇌는 진짜 지고 싶거든요? 몸이 이기라고 하네. 아 진짜 뇌는 지고 싶단 말이야. 근데 모르겠어. 어, 야! 좀 못해봐봐! 왜 이렇게 잘해? 아, 한마디 했으니까 어, 한마디 했으니까 아마 알아서 할 거예요. Nice! Nice! 그렇지! 네가 먼저의 fucking order. 상대가 피가 없으니까 찍고 죽기 전에 바로 네가 서 잡아. Nice. 존나 잘하고 있어. 너 지금 존나 잘하고 있어 너. 그래 다이아 다이아 그냥 박살 내야지.
받아봐 잠깐.
A 앞에 없어?
위에 스카이.
야 A B B B B.
카메라 카메라 깨졌다. 이 아직 들어오진 않았어.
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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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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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아, 응원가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아, 질 수 있으려나 이거? 아, 나 여러분들 던질까요? 여러분 뭔가 제가 그냥 좀 재미를 위해서 좀 던질까? 아, 네, 던질게요. 여러분들 던질게. 어, 잘 보세요. 던지는 거. 음.
에이 앞에 없어.
어!
이거 아마 B일 거야. mid 아닌 B.
B Z.
Elbow 조심해 레이나. 독 뿌려줄게 독.
안 들어왔어 아직.
들어왔어 들어왔어.
이제 들어왔어.
야, 덫을 씨발.
B B.
이제 없어. 어?
에이 에이.
와, 에이스로 막.
아이씨 새끼들아. 뭐해? 어? Nice!
나이스.
와!
가디언 어딨어? 어, 아니네.
어때 트롤? 날아오를 준비됐나?
얘들아, 아무래도 신은 내 편인가 보다.
스파이크 설치.
아, 씨발!
숨었어야지.
깨줄래?
Mid 봐줘. 깨평.
이제 맞아야 돼.
여기 나왔어 mid.
야!
월다운.
자!
하나 돌린다 쟤네. 얘 궁 있다. B 돌려서 궁 쓰는 거 조심. 나비다.
나를 위한 노래야. 이건 나를 위한 노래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왔다. 왼쪽.
와!
Nice.
Fucking 심리전.
단파부터.
소바 형 mid 봐달라니까? 에이 연막?
야 B 사운드.
나 총 없다.
Moving 지렸다. Moving으로 살았다 이건. 아! 하나 더. 와, moving 지렸다 방금. 와.
그것 때문에 지
Mid 많아?
시야를 훔쳐주지.
Mid 둘.
잡았다.
아!
B main.
이 새끼 내가 잡을게. 천천히.
네. B main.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같이 해, 같이. Nice! 와, 진짜 수고했어 얘들아. 와, 진짜. 아!
승리.
아니.
아!
괜찮아, 강등전 또 있어.
야! 야, 근데 잠깐만. 야, 근데 나 팀 엠브이피인데 왜 십칠 점 점 플래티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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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다. 와, 플레다. 와, 저거 보세요. 플레예요. 와, 와, 씨발 진짜. 어디까지 추락하니? 야, 엠브이피 했는데 십칠 점이 씨발 말이야! 와, 진짜 존나 힘들었다 진짜.